경사가 좀 심한데요. 자, 승용차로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경사가 아주 셉니다. 약 한 삼십 도 가까이 되는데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오백 미터만 올라가면 된다는데요. 아주 길이 협소한 것 같습니다. 아, 뭐 올라가는 길이 멋진데요. 산죽이 쫙 보이고요. 아이고, 이거 뭐 겨울에는, 겨울에 못 올라가겠습니다. 아이고, 차가 이거 겨울이 아닌데도 지금 차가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탄력을 받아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못 올라가겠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아이고, 경사가 세가지고 차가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고, 큰일입니다. 아하, 탄력을 받아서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너무 늦게 가가지고요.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뒷바퀴를 해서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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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막, 차가 막 바닥이 막 닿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아, 경사가 상당히 셉니다. 완전히 밑으로 내려갔다가요, 탄력을 받아서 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오백 미터밖에 안 남았는데요. 여기서 지금 <laughs> 못 올라가고 지금 헤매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제, 예, 출발해서 한번 탄력을 받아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고고! 아이고, 겨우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이제 탄력을 받아가지고요, 겨우 올라왔는데요. 야, 보다시피, 예, 좌측으로 산죽이 멋지게 지금, 예, 보이고요. 아주 길이 굉장히 협소합니다. 예. 어, 여기는 이제 승용차로 올라오긴 조금 올려, 어려운데요. 음, 이제 초행길이고 하다 보니까, 예, 길이 아까 꾸불꾸불해서 탄력을 못 받았는데요. 다시 탄력을 받아서 올라오니까요, 예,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 상당히 경사가 센데요. 자, 이쪽, 여기도 경사가 상당히 셉니다. 탄력을 받아서 올라가겠습니다. 야, 오늘 뭐 여기 멋진 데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아주 오늘 생쇼를 합니다. 야, 정말 저도, 어, 운전, 운전이라면 정말, 예, 정말 이렇게 잘한다고 생각했는데요. 승용차로는 올라오기가 상당히 힘든 곳입니다. 예, 길도 좁고요. 예, 좌측으로는 이렇게, 예, 낭떠러지라서요. 음, 조심해서 잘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경사가 센데요. 자, 무사히 치고 올라왔습니다. 야, 진짜 한마디로 진짜, 예, 오지입니다. 오지. 예, 오지에 있긴 한데요. 아주 민박집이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경사 센 데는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자, 향초, 이제 향초목원이라고 이렇게, 예, 표지판이 보이죠? 예. 자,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주 길이 협소하고요. 겨울에는, 어, 미끄러우면 조금 이제, 예, 올라오기가 조금 힘든 곳인데, 아, 드디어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전망이 기가 막힙니다. 아, 예, 힘들게 올라왔지만요, 올라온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개들도 보이고요. 예, 예. 아이고, 개들이 뭐, 개들이 많아가지고요. 예. 야, 이거 아주 뭐, 전망이 기가 막힙니다. 아우, 이거 뭐. 예. 자, 도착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 진짜 저는 여기 기가 막힌 지금, 예, 여기 민박집에 왔는데요. 여기는 그 삼척시 가곡면에 탕곡리라고 하는 곳인데요. 야, 여기 아주 뭐 기가 막힙니다. 예.
이야, 정말 여기 하루 이렇게요, 자연인처럼 이렇게 하루 이렇게 살다 오면요, 야, 여기 이제 민박 오신 분들이요, 이렇게 이제 사장님이 바베큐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석쇠도 이렇게 있고요. 야, 주변에 한번 한번 전망 보실래요? 기가 막힙니다. 여, 여 나무 보십시오. 이야, 멋지죠? 전망 한번 보여드릴까요? 야, 저쪽 그 반대편 산이, 예, 무슨 산인지 모르겠는데요. 야, 기가 막힙니다. 그죠? 기가 막힌 곳이죠. 음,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민박집 이렇게 두 동인데요. 예, 아주 이제 값도 저렴하고요. 어, 아주 어, 자연을 진짜 정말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아, 곳이고요. 어, 여기 쪽에 보면은 사장님이 어, 블루베리라고 어, 이렇게 이제 확대를 조금 했는데요. 여기가 이제 블루베리를 이렇게 쫙 사장님이 어, 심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야, 아주 뭐 진짜 이런 곳에서 하루 이렇게 자게 되면요, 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자, 자, 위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자, 올라가서 한번, 한번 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집 보십시오. 아, 기가 막히죠? 예. 지금 저쪽, 지금 이제 이렇게 민박이 이렇게 두 개 같은데요. 저쪽은 지금 손님이 예약해 가지고요. 안에 손님이 이제 안에 계시더라고요. 예. 자, 이쪽, 예, 이쪽 지금 손님 없는 방을 한번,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밖에 멋지게 이렇게 또 정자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안에 한번 방을 한번 잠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장님이 외출을 나가셔가지고 지금 이제 제가 그냥 이제 사장님 허락을 받지 않고 안에 한번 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멋지죠? 밖에 여기서 이제 쫙 밖에 테라스에서 이제 반대편 산을 보면요, 진짜 말 그대로요, 진짜 아, 힐링되고요. 이렇게 이제 주방도 이렇게 쫙 있고요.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고요. 이게 이제 여기가 복층인데요. 음, 아래층에 아래층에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아래층에 이제 아, 잠을 주, 이제 잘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 아, 화장실도 아주 깨끗하고요. 예, 멋지게 해놨습니다.
이쪽은 이제 방인데, 예, 이불도, 이불도 많이 있고요. 깨끗하게 지금 이제 다음 손님을 위해서 깨끗하게 이제 청소를 해 놓으셨는데요. 아, 여기서 딱 주무시면요, 가족들끼리 이렇게 방이 이렇게 넓진 않지만 가족들끼리 와서 이렇게 자면요, 뭐 네 사람 충분히 자고, 예, 네 사람 정도는 충분히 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밖에 이제 창문을 열면, 아, 밖에 뭐 아주, 예, 전망이 아주 기가 막혀서요. 음, 정말 그냥 이렇게 자연인처럼 하루 이렇게, 예, 주무실 수고 이렇게 주무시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뭐 경치가 워낙 멋진가, 멋지니까요. 예. 자, 나왔는데요. 자, 저쪽을 한번, 저쪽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자, 이렇게 좋은 이제 좋은 민박집이 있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나와 보십시오. 야, 아주 기가 막히죠. 아, 이쪽 집도 아주 안에, 안에 내부가 멋질 것 같은데요. 지금 손님, 손님이, 손님이 예약을 해가지고, 예, 와 계시더라고요. 자, 이쪽으로 보십시오. 뭐, 어? 아주 진짜, 예? 뭐, 와서 주무시면요, 자연인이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사장님이 여기 이제 나중에 이제 봄이나 이렇게 여름에 더울 때도 좋고, 봄에 오시, 봄에 오면요, 또 꽃이 아주 멋지게 피고요. 저 밑에 이제 블루베리를 아까 보여드렸죠? 블루베리를 쫙 심어 놓으셔가지고요. 음, 아주 기가 막힌 곳입니다. 야, 이렇게 오지에 멋진 진짜 민박집이, 예, 민박집이 있습니다. 음. 야, 저도 이제 누구 아는 분한테 소개를 받아가지고 이쪽, 어, 민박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야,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죠. 나무들도 보십시오. 야, 참, 음, 기가 막힙니다. 정말 가족들끼리 와서 이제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예, 자연에서 진짜 하루 이렇게 쉬었다, 예, 갈 수 있는 곳이라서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예. 자, 이쪽에서 이제 올라가면요, 저쪽은 이제 사장님 그 집인데요. 예, 사장님 집도 오늘, 어, 어디 나가셔가지고, 예, 안 계시긴 한데, 어, 뭐 한번 살짝 공개를, 몰래 한번 살짝 공개를 한번, 어, 좀 해봐 드릴게요.
어, 개들이 이제 여기가 이제 차로 이렇게요. 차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쭉 올라오면요. 어, 이렇게 큰 개가 아주 <laughs> 개가 있는데, 예, 개가 아주 저 순하고요. 예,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야, 아주, 음, 예, 이제 개도 아주 순해서요. 예, 개들도, 개들도 쫙 있고요. 음. 자, 우리 이제 사장님 개들이 이제 뭐, 예, 처음 보니까 이제 조금 짖는데요. 와서 조금만 계시면요, 이제 개들이, 예, 별로 짖질 않습니다. 여기가 지금 사장님 집 같은데요. 아, 진짜 완전히 진짜 집도요. 아, 완전히 센스 있고요, 사장님이. 예, 아주 뭐 그, 어, 뭐 예술가, 어, 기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주 기가 막힌데요. 예, 집이 이제 사장님 집인데, 어, 여기, 여기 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앵무새, 앵무새도 있습니다. 안녕. 자, 앵무새하고 좀 대화를 해볼까요? <laughs> 안녕 해봐. 음, 뭐 고개를 <laughs> 인사하는지 뭐 고개를 <laughs> 위로 뭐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요. <laughs> 뭐 그냥 저한테, 예, 인사하는 거로 <laughs> 생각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이제 여기 사장님 집 안에 내부인데요. 잠깐 한번 열어서 보, 볼까요? 몰래 한번 훔쳐보겠습니다. 사장님 집이 어떤지. 아, 역시, 예, 집이 아주 멋진데 사장님, 예, 주무시는 여기 집 안에 내부도요 지금요. 어, 완전 뭐 집이 예술입니다. 어, 안에 아마 내부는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이야, 기가 막힙니다. 음, 아주 뭐 진짜 뭐 소품, 소품 가게처럼요. 사장님이 멋지게 해놓으셨네요. 이야, 자, 여기가 민박집이, 아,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는데요. 제가 한번 여쭤봐야 되는데 아주 여기 금액도 저렴하고요. 예, 아주 뭐 시큼은 <laughs> 진짜 뭐, 어, 어, 우리 뭐 뭐라 해야 되나요? 개가 저 푸들, 푸들종 개 같-, 같은데요. 예, 엄청 큽니다. 예, 근데 아, 굉장히 순하고요. 아까는 막 신나게 막, 예, 뛰어다니면서 놀았는데요. 지금 이제 조금 지, 지쳐, 지쳤나 봐요. <laughs> 음, 예, 아주 기가 막히죠, 전망이. 예, 세상에 이런 민박, 민박집이 다 있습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언제 기회 되시면요, 이쪽으로 꼭 한번 놀러, 놀러, 놀러 오십시오. 예, 아주 정말 힐링되고, 예, 뭐 하루 그냥 자연인처럼, 예, 이, 있다가 가실 수 있는 곳이니까요. 예. 자, 시청해 주셔서, 자, 감사합니다.